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끼얼균입니다. 오늘은 시청자분이 재밌는 컨텐츠를 제안을 해주셔서 한번 그걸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제 포켓몬으로 우리가 싱크로를 할 수가 있어요. 짜잔. 사실 이러고 돌아다니면은 야생 포켓몬인지 사람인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, 저번에 해보니까. 그래서 이렇게 대발이 뜬 데에 쏙 들어가 있으면은 뭐가 진짠지 아닌지 알 수가 없겠죠. 시청자분들이 싱크로로 변신을 해있고 나는 진짜 포켓몬을 맞추면 되는 게임이 되겠습니다. 아, 죽어버렸네. 아, 시청자를 찾을까? 아, 시청자를 찾는 게 나을라나? 그래, 시청자 찾는 걸로 하자. 여러분이 만약에 이기시면은 한 분만 제가 이로치 파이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때? 괜찮지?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. 움직이는 게 너무 빨리 움직이면 안 되고 조이스틱을 살짝만 움직여서 해야지 걸어다니거든요. 아무튼 이들이 최대한 포켓몬인 척을 해. 형광어 먼저 하자. 우리 집결지는 여기다. 다들 준비하고 있지? 슬슬 간다. 포켓몬인 척 잘해라. 락온 기능은 안 쓸게요. <laughs> 자, 지금 열심히 이 친구들이 <laughs> 형광화인 척하고 있거든요. 어, 한번 보자. 음. 어, 저거 너무 빠른데? 저기 움직이는 녀석? 얘인가? 제가 부딪혔을 때 아무 일이 안 일어나면은 사람인 거죠? 너무 쉽게 끝나는 거 아닌가 몰라? 어? 눈치챘나? 안 움직이는데? 어어어 <laughs> 피하는 거 같은데? 이 녀석 같은데? 오른쪽에 있는 녀석으로 가볼게요. <laughs> 야, 걸린 사람 빠져. 오히려 움직임이 없으면은 좀... 어, 여기 애매한데? 아, 이 세 마리 중에 뭐지? 어, 안 움직여. 아, 야, 저 끝에 있는 애인가 보다. 왜냐면 자연산 포켓몬들은 나를 쳐다봐. 얘 이악 물고 나 안 쳐다보잖아 지금. 그지? 아! 아! 젠장! <laughs> 제기랄! 일단 실패. 어, 물음표가 뜨는 애들은 확실히 자연산이네. 그지? 어? 이렇게 쉬운 방법이? 그럼 얘인가? <laughs> 맞네. 아, 물음표가 뜨네. 음, 알았어, 알았어. 그러면 조금 최대한 내가 멀리서 볼게. 얘는, 얘는 근데 왜 물음표가 안 떠? <laughs> 얘도네? <laughs> 멀리서 지켜보고 할게. 아, 됐지? 이 연습 게임해, 연습 게임. 아, 세 번 너무 쉬운데? 한 번에 맞추라고? 기회가 한 번이라고? 아, 빡셀 것 같은데. 한 방에 맞춰볼게. 그러면 싱크로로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안 되는데요? 그건 니네 사정이고. 아, 이거 멀리서 봐야 돼요. 가까이 가면 갈고리가 뜨거든. 아, 저거 사람인데 지금? 얘, 얘 사람 같지 않아요, 님들? 어, 조이스틱 느낌인데? 아, 이거 진짜 모르겠다 근데. <laughs> 모르겠어. 잠깐만. 일단 나를 피해서 멀리 도망가 있지 않을까? 야, 얘다, 얘다. 야, 저 움직임 봐. 어? 저거, 저거네. 저거네. 찾았어. 너지, 이 녀석. 뭐야! 움직임이, 아, 봤지, 님들? 인간의 움직임이었는데? 아, 젠장 맞을. 아, 인간의 움직임이었는데. 아, 오케이. 일 차전 나 패배.
사바나 스퀘어 북쪽 이 위쪽입니다. 자, 찾는다. 기회는 한번. 아씨. 어, 어, 약간 뚝뚝 끊기는데? 인간의 모습인데 저거. 어, 없어졌다. 아, 아닌가 봐, 쟤. 야, 니네 왜 다 글로 도망가냐? 아, 얘인가? 아, 진짜 모르겠어. <laughs> 아, 얘 우는 게 좀 수상한데? 쟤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야? 저 멀리까지 갈 수가 있나, 야생이? 야생이 저 멀리까지 갈 수 있어? 얘 딱 걸렸다, 얘다. 그지? 이렇게까지 멀리 가는 게 말이 안 돼. 어, 야, 잠깐만. 이로치 아니에요, 이거? 아, 얘 원종이야? 아, 이로치 아니야? 아니, 나 어차피 못 잡아, 근데. 아, 뭐야! 어디 갔어? 내가 잡으려고 했던 애. 아씨, 놓쳤다, 씨. 아, 쟤 너무 저기 짱 박혀 있는데? 아까부터 저기 짱 박혀 있던 애 같아. 얘 사람이다. 간다. 어, 도망간다. 야, 너지? 아닌가? 야생몬 옆으로 올 리가 없는데? 이건 야생이지. 왜냐면은 얘가 사람이었으면 배틀이 됐겠지. 그지? 얘는 아니야. 결단을 내려야 된다. 얘 운 거 좀 어색하다. 얘로 간다. 야, 얘네. 맞, 맞췄지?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사람 맞췄어요. 음, 음. 여기 팀은 이로치 없어. 내가 맞췄잖음. <laughs> 내가 맞췄잖음. 좋아, 찾아볼까? 야. 어? 멈춰? <laughs> 어? 저거 봐. 막 뛰어댕겨. 어, 막 울어. 일단 이 녀석 면밀하게 관찰한다. 어? 뭐야? 누군가가 킬을 했어. 너 아니야? 어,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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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봐. 저기까지 갈 리가 없는데? 야, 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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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다. <laughs> 맞췄어. <laughs> 야, 누굴 때리면 어떡해? 응? 야, 이것도 내가 이겼다. 알로라나시? <laughs> 알로라나시도 재밌을 것 같거든요? 좋아. 야, 쟤 수상하다, 벌써 움직임이. 야, 너무 수상하잖아, 이거는. 아닌가? 얘는 또 왜 움직여? 일단 이 녀석 일단 픽. 사람이라고 하니까 얼었는데요? 그지? 얘였나? 어디 갔어? 움직였나? <laughs> 잔다고? 자는 앤가? 아, 얘는 아닌 것 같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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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또 들렸어! 아, 죽었다고? <laughs> 오케이, 한 명 탈락했어. 뭘 다시 꺼내 임마. 넌 가만히 넣어놔. 아, 집어넣어. 헷갈리니까. 어이가 없네. 헷갈리니까 집어넣으라고. 아, 얘 수상해. 아까부터. 아까 여기 있던 애가 일로 옮긴 것 같아. 사람처럼 걷던 애가. 간다.
아, <laughs> 젠장. 어? 나무지기 한번 갈까요? 아, 어렵다. 야, 쟤 수상한데? 이거 좀 수상한데? 어? <laughs> 이거 수상한데 이거? 이 녀석 수상한데? 어어어 막 자연스럽게 감정 표현하는 것 같아. 뭐야 얘는? 얘는 아니고 쟤 자연산이야. 어? 얘, 얘야, 얘야. 아, 뭐야! 아니, <laughs> 사람인 줄 알았잖음. 아, 젠장. <laughs> 개열받네 진짜. <laughs> 아이고, 꼴받아 씨. 야! <laughs> 질뻑이 하자. <laughs> 야, 왼쪽에 있는 애 벌써 어색하지? 어, 아래에 있는 애 벌써 어색하지? 어, 야. <laughs> 어, 뭐야? 위에 있는 애였네? 아래에 있는 애가 자연산이고? 야, 이거 너무 빨리 했으니까 내가 한번 봐준다. 한 번 더 기회 줄게. 아니, 어, 이럴 수가. 어, 이거 근데 모르겠다. 야, 당연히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게 자연산이었어. 이거, 이거 수상해, 이거. 너무 쓸데없이 많이 움직이는데? 일단 너 하나 킵. 아닌가, 오히려 이렇게 가만히 있으려나? 아, 그래, 세 명, 세 명이나 있잖아. 아니야, 아니야. 이렇게 강하게 움직일 리가 없어. 그리고 얘네가 시청자들은 몹이랑 부딪히는 걸 두려워할 거야. 오케이, 얘네 둘은 아니다. 몹이랑 부딪히는 걸 두려워할 거라고? 그러면 여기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거 얘 같은데? 야야야, 도망간다. 너지. 오케이, 결정. 너지 이놈아! 어? 자연산이라서 없어진 거야? 싱크로 해제한 거 아니야? 자연산 맞아? 백 퍼센트 자연산이라고? 아이씨. 아이씨. <laughs> 짜증나. 킹받네. 자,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 숨바꼭질 컨텐츠로 이렇게 해봤는데 재밌어요. 친구들끼리 해도 재밌을 것 같아. 그리고 다른 유튜버 분들이랑 해도 같이 합방으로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여러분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부탁드립니다. 안녕. 네, 이로치.